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민수기 이십칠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어, 이 세상에서 혼자서는 될 수 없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부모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한다고 바로 부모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부모가 되기 위해서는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아버지라는 이름, 또 어머니라는 이름은 자녀가 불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버지와 어머니는 가정의 나침반이고 등대입니다. 자녀들은 이 부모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관을 형성하게 됩니다. 한편 자녀들의 그 자존감과 이 사회적 관계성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 역시 우리 아버지이자 어머니의 모습이죠. 부모와 좋은 관계를 맺지 못하는 사람은 대개 자존감이 낮고 이 관계성이 부족합니다. 자존감이 낮기에 열등감에 빠지기 쉽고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문제를 안정감 있게 풀어가는 능력도 부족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함께 살펴본 민수기 이십칠 장의 말씀에 보면 이 슬로브핫의 딸이 유산 상속과 관련된 청원을 한 것으로 당시로서는 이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 당시 여자들에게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는 것조차 쉽게 허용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딸들은 자신이 받게 될 유산을 두고 당당하게 문제를 제기한 것입니다. 언제까지나 함께 할 줄 알았던 아버지가 죽자 그들은 자신들의 미래가 막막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두려움에 갇혀 자신들의 운명을 방관하지 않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대처합니다. 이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처럼 문제에 정면으로 대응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노후를 보장받는 것과 가문의 대를 잇는 것이 가장 중요했기에 스라의 딸만 다섯이라는 것이 탐탁지 않게 여겨지는 그런 시대 가운데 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슬로보핫은 누구보다 딸들을 사랑했고 그들에게 좋은 아버지였습니다. 그는 딸들을 자존감이 높고 지혜로우며 용기 있는 여성들로 성장시켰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여자였지만 당당했고 어떤 상황에서도 지혜롭게 자신들의 그 주장을 펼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슬로브핫은 딸들에게 잡힌 물고기를 받아먹는 법이 아닌 바로 살아있는 물고기를 직접 잡아가는 법을 가르쳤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자녀들을 지혜롭게 용기 있게 양육하는 것 중요하지만 이 부모로서 우리가 한 가지 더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자녀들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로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당시로서는 충격적이었던 그 청원을 모세와 아론이 무시했더라면 슬로브핫의 딸들은 더 큰 충격과 두려움에 휩싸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 딸들의 사연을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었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와 은혜가 없었더라면 슬로브핫의 딸들은 아버지의 그 기업을 상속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어떤 아버지, 어떤 어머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십니까? 우리 자녀들이 험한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용기와 지혜를 심어주고 있으십니까? 그리고 자녀들의 인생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가 있도록 오늘도 힘써 기도하고 있으신지요? 좋은 아버지가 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자녀들은 그런 어머니의 모습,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추억하며 어머니의 믿음, 아버지의 그 믿음을 바라보며 함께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걸음을 그 걸어가는 여정이 우리 자녀들에게 그림자처럼, 그 평생의 그림자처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걸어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처음 어머니가 되고 아버지가 되었을 그때를 기억하십니까? 갓 태어난 아기의 얼굴을 마주했을 때 그 감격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나는 자녀들에게 어떤 부모가 되길 원하셨습니까? 그리고 지금 나는 자녀들에게 어떠한 부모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부모로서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가 그렇게 노력해야 될 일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주님 앞에 하나님의 그 뜻을 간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